이 제품의 좋은 점은 안전한 방수 설계로 운동 시 땀이나 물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 멀티 페어링으로 두 개의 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하며, 통화 중에도 영상 시청을 자동으로 일시 중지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영상 시청 시 소리와 영상의 싱크가 잘 맞아 불편함이 없으며, 골전도 이어폰으로 귀 컨디션에도 좋고 유선 연결을 선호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착용감이 좋으며 음질이 깨끗하며 불편함이 없다는 평가도 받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고가의 제품과 비교해도 성능 차이가 만족스럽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경험해보고자 하는 분들이나 고가 제품보다 합리적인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골전도 이어폰으로 귀를 개방시키면서 음악을 듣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음질은 일반 이어폰이나 헤드폰보다는 떨어지지만 귓뼈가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지 않으면서 깔끔하고 균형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페어링이 잘 되며 충전 시간이 빠르고 최대 6시간 재생이 가능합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고 안정적으로 귀에 거치되어 운동이나 외출 시 사용하기 좋습니다. 버튼 조작이 터치식이 아니라 요철식으로 오작동 걱정이 없고 설명서는 한글로 구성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총평으로는 사용이 편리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며 특히 운동 시 사용하거나 귀를 개방시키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X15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품질도 우수합니다. 먼저 가벼운 무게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귀에 부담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골전도 이어폰 형태로 주변 소리를 듣기 쉽고 노래를 즐기면서도 주변 환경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음질 또한 일반 이어폰과 큰 차이가 없으며 고음 부분은 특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되어 보이며 충전이 빠르고 간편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귀에 넣지 않고 착용하는 형태로 귀가 아프지 않아 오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골전도 이어폰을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며 가격 대비 탁월한 퀄리티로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제품의 좋은 점은 먼저 완벽한 오픈형 구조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16mm 대형 드라이버를 통해 음질이 우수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로 깃털처럼 착용되어 편안하고 통화 시에도 귀가 아프지 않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터치 기능을 통해 음악 일시정지가 가능하고 복잡하지 않은 조작법으로 사용이 편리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속 충전기를 제외하고는 착용감, 음질, 통화 품질 등에서 나쁘지 않으며 인이어 이어폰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제 기능이 뛰어나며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구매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